지난 십구 일 오전 중서부전선 비무장지대 내에서 북한군이 군사분계선을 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무리를 지어 차례로 넘어온 북한군은 모두 이십여 명. 작전태세에 돌입한 우리 군은 지침에 따라 경고사격을 실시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경고사격 뒤에도 북한군은 곧바로 북상하지 않았고 시간을 끌며 퇴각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전방지역 내에서 불모지 등의 작업을 하다 군사분계선을 넘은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경고사격 다음 날에도 같은 지역으로 북한군 십여 명이 군사분계선을 넘었다가 우리 군의 경고를 받고 북상하면서 인근 주민의 영농활동에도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지금 저쪽에 경고 사격이 있어가지고 기습 사격이 있어서 우리가 대체 중이다. 그 다음날 또 어, 오전에 들어가려고 했더니 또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이틀 동안 그랬어요.
이보다 한 시간 반쯤 전 또 다른 중부지역 전선에선 북한군 한 명이 군사분계선을 넘어 귀순해 오기도 했습니다. 지난 팔월에도 수십 명의 북한군이 군사분계선을 넘다 우리 군의 경고사격을 받고 북으로 돌아갔는데 북한군은 며칠 뒤 우리 군의 경고사격을 엄중한 도발행위라는 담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군은 당시 북한군이 밝히기 전까지 군사분계선 월선과 경고사격을 알리지 않았는데 이번에도 취재가 시작되기 전까지 같은 입장을 취했습니다.